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자, 밤 또 늦었습니다. 금요일 이 영상 올려드리면은 10시 거의 반, 빨리 올려드려야 10시 한 반 될 것 같은데요. 네, 시장의 분위기는 뭐 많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미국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요. 지금 연이틀 양자 컴퓨터들 뭐 난리가 났었고 AI들도 뭐 괜찮은 흐름이 나왔었고, 업종으로만 보면은 2차전지도 좋았고, 네, 다 좋았는데 미국의 영향을 그대로 받은 거예요. 미국에서 양자 컴퓨터가 지금 이틀 동안 많이 오른 종목은 한 35% 이틀 동안, 뭐 적게 오른 종목도 한 8, 9%씩 한 7, 8%씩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국내에서도 좀 들썩거렸고, 2차전지도 미국에 어제 이 시간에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루시드 그룹이 38%인가 40% 가까이, 30% 넘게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향을 좀 받았어요. 우리도 뭐 포스코 퓨처엠이라든가 LNF라든가 이제 그 오늘 리포트가 또 좋은 게 같이 나오면서 하여튼 오늘 엄청 그 달아올랐는데, 지수는 사실 코스닥은 좀 잘 갔지만 코스피는 좀 잘 못 갔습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제 반도체 쪽의 대형주들의 흐름이 조금 눌렸고, 시장이 전체적으로 어떤 이렇게 지수를 끌어올리려면은 시총 상위주들이 골고루 다 올라가야 되는데, 딱 업종별로 딱 종목 아주 찝어서 콕 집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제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제 순환매가 계속 돌다 보니까 오늘 크게 올라도 내일 좀 빠지고 이러면서 생각했던 것보다 그냥 그대로 가져가면은 좋은 성과를 내기는 좀 어려운데, 그렇다고 또 샀다 팔았다 하기에는 지수가 분명히 우상향하는 게 맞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게도 못하고 뭔가 좀 애매합니다. 뭔가 좀 애매해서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지금 딱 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지금 우리 시장에서 가장 좋은 애를 담고 있다. 가장 좋은 애들만 골고루 담고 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좀 하고 싶고요. 덕분에 지금 최근에 우리 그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 보면은 역대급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굉장히 좋은 성과 내시는 분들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그 제가 이제 혼자서 투자하는 그런 경우라면 저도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좀 가지고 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 보니까 좀 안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근 한 석 달 정도 동안에 제가 오늘 종목 분석을 해드리면서 이제 그 한 3개월여, 지금 한 100일 가까이 동안에 한 100% 이렇게 올라온 업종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갖고 있는 종목이 아주 좋은 성과를 내는 그 이유와 성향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 여기서 이제 꺾일 것이냐, 뭐 더 갈 것이냐 이건데, 이제 지금 일단 계속 쫙 끌어올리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일단 계속 가져갑니다. 가져가고 100%를 찍고 조금 빠지는 업종, 그 다음에 100%를 넘어서도 계속 고개를 쳐들고 있는 업종, 뭐 이런 애들이 이제 골고루 섞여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하여간 4월 이후로는 거의 지금 우리나라에 상장돼 있는 애들 중에서도 거의 top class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저도 너무 좋아요. 지금 왜냐면 순수 제가 혼자 발굴한 그런 종목들을 함께 투자하고 있는 건데, 뭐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뭐 너무 길게 뭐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분위기는 우리 오늘 하루 종일 굉장히 막 흥분해가지고 얘기를 막 주고받고 나누고 했던 것과 다르게 지수는 그냥 좀 차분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이게 지금 우리 시장의 딱 상황입니다. 분명히 급등한 종목들이 있는데 지수가 못 가요. 가는데 조금 가요. 그러니까 지금 내일 되면 또 오늘 올랐던 종목이 빠지고, 또 모레가 되면 오늘 빠졌던 종목이 오르고 이러면서 지수는 그대로 어떤 방향을 유지하는데 업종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돌고 돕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업종도 손에 꼽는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종목들 중에 우리가 한 3개 정도를 가지고 있다는 거, 너무 신바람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뭐 별로 걱정 없어요. 제가 계속 일단 당분간 가져갑니다. 지금 이 꺾일 기미도 보이지도 않고요. 꺾인다고 해도 더 많은 폭으로 올려놓기 때문에 이거는 뭐 좋은 흐름 나올 것 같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지금 우리 증시에서 뚜렷한 주도 업종, 뚜렷한 주도주가 보이지 않고 숨겨져 있는 상황에서 지금 7월 18일 지나갔죠. 19, 20 지나가면 이제 다음 주 지나고 그 다음 주에 3거래일. 자, 이제 7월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또 우리 매 분기마다 하고 있는 다음 분기, 그 다음에 다음 연도 실적 기대주들 정리해야죠. 제가 아마도 8월 첫째 주나 뭐 늦어도 둘째 주 정도까지는 4분기 실적 기대주 플러스 2026년도 실적이 크게 개선될 종목들을 추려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좋은 흐름 가져갈 수 있는, 좋은 흐름을 탈 수 있는 그런 이유는 어떻게 보면요, 그 실적을 계속 다음 분기 한 개 분기씩 앞서서 실적을 아주 세밀하게 좀 미리 분석을 해서 한 3개월 정도, 2, 3개월 정도씩 앞서가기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번에는 내년 2026년도 실적을 들여다보고 우리가 준비를 미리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고, 내년도의 투자 어떤 계획, 투자 방향, 투자 포지션을 잡는데 상당히 좋은 긍정적인 역할을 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305종목이 올랐고 591종목이 빠졌습니다. 고점에서 좀 눌릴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코스피가 0.13%밖에 안 빠졌기 때문에 뭐 하락 종목이 더 많은, 훨씬 많은 것에 비하면 흐름 나쁘진 않았어요. 코스피 100이 0.1 비슷했죠. 예, 그러니까 그냥 오른 종목들이 크게 오른 종목들이 좀 있었고 빠진 종목들은 상대적으로 좀 덜 빠졌는데 그 오른 종목 얼마 되지 않는 오른 종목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코스닥은 643종목 올랐고 971종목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0.29% 오히려 올랐어요. 330종목 정도가 더 하락 종목이 많은데 지수는 올랐고, 코스닥 150 보시면 0.85% 크게 올랐죠. 대형주가 크게 움직이니까 잘 간 거예요. 자, 코스피, 코스닥 모두 외국인 기관의 양매수. 왜 그랬을까요? 미국이 잘 갔으니까. 오늘 미국 뭐 좋았죠. 0.52, 0.54, 0.75. 나스닥은 2만 포인트 넘으면서 신고가 쓰기 시작한 뒤로 2만 1000이 코앞에까지 왔습니다. 뭐 당장 내일 2만 1000 올라갈 수도 있어요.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 자, 지금도 미국 선물지수 상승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잠깐 볼까요? 이제 미국 증시 개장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자, 지금 보면은 네, 아우, 상승폭을 키우고 있습니다. S&P 500도 0.11, 나스닥은 0.07, 네, 더 상승폭을 더 키우고 있네요. 원달러 환율은 1390.2원. 근데 지금 보니까 1389.1원 조금 더 빠지고 있습니다. 한 1원 정도 더 빠지고 있고요. 국제유가는 1.6% 올라서 66달러대 기록을 했습니다. 자, 코스피는 어제 미국 증시 강세의 영향으로 상승 출발한 뒤 장중에 개인의 전기전자와 제조, 금융업종 중심의 개인 매도세 나오면서 하락 마감. 그리고 자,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강세 등으로 상승 출발한 후 장중에 약보합 흐름을 보였지만 전기전자와 제조업종 중심으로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강보합 마감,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 볼까요? 미국의 소비지표 호조 속에 상승 마감, 이런 제목으로 미국의 실적 및 소비 훈풍 영향으로 상승 출발한 코스닥 지수가 미국 소비지표 호조에 따른 투심 강화 속에 2차전지 등의 강세를 보이며 상승했다. 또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수세에 금융과 전기전자 등이 강세를 보인 가운데 로보택시 시장 진출 소식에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네, 시총 상위주 보겠습니다. 오늘은 파란색이 더 많은 것 같죠? 일단 두산에너빌리티가 2.84% 올랐고 LG에너지솔루션과 HD현대중공업이 1%대, 삼성전자도 강보합권 정도 마무리를 했고요. 빠진 종목은 삼성물산이 5.69% 제일 많이 빠졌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신한지주, 현대모비스가 1%대 빠졌습니다. 코스닥은 에코프로비엠이 8%대, 에코프로와 리가켐바이오가 4%대 올랐고요. 반면에 실리콘투가 3%대, 파마리서치가 2%대 빠졌습니다. 자, 업종 보면 코스피는 기계장비 업종이 제일 좋았네요. 기신전기 6%대, 두산에너빌리티와 HD현대마린엔진 2%대 올랐고, 보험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습니다. 흥국화재 우선주가 11%대, 한화손해보험과 흥국화재가 4%대 빠졌고요. 코스닥은 금융업종이 제일 좋았는데 이 미래에셋비전 이건 스펙 종목이라서 빼고요. 에코프로가 4%대, 우리기술투자 3%대 올랐습니다. 자, 반면에 건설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국보디자인이 5%대, 동원개발이 4%대 빠졌습니다. 코스피 제약 상승 종목은 녹십자가 7%대 올랐고 일동제약과 대웅제약이 1%대 올랐습니다. 반면에 하락 종목은 현대약품이 4%대, 일성IS와 유한양행이 3%대 빠졌고요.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은 ST팜이 5%대, 아스타, 퓨처캠, 듀캠바이오가 4%대 올랐습니다. 자, 빠진 종목, 코스닥 제약 빠진 종목 TNR바이오팹이 9%대, 그린생명과학 8%대 빠졌고요. 자, 선물지수 다우가 36포인트, S&P 500이 4포인트, 나스닥이 16포인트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자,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 다시 또 약간 상승폭이 좀 제한되고 있나요? 다우가 플러스 54, S&P 500이 4, 나스닥이 8. 네, 그러면 상승폭이 좀 줄고 있네요. 예, 줄고 있습니다. 자, 어제처럼 또 미국 종목들 좀 잠깐 훑어보겠습니다. 그 장전 시간외 가격 좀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플러스 0.42. 야, 오늘도 좋을 것 같죠? 테슬라는 플러스 0.6. 네, 역시 좋은 흐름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포드모터 0.18 플러스, 네, 일라이릴리 0.4 플러스 0.4, TSMC가 마이너스 0.45 좀 빠질 것으로 예상되고요. 머크 마이너스 0.15, 코인베이스 글로벌 플러스 2.3. 정말 좋은 흐름 계속 이어지네요. 서클 인터넷 그룹 플러스 2.82 역시 굉장히 강한 흐름 예상되고요. 리비안 오토모티브 플러스 0.47, 루시드 그룹 마이너스 2.57, 어제 급등한 뒤에 오늘 조금 조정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자, AI들 보겠습니다. 빅베어 AI 어제 큰 폭의 상승 나왔는데 오늘도 2.8% 추가 상승 예상되고요. 사운드하운드 AI 2.45, 오늘도 AI들 좋은 흐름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템퍼스 AI도 플러스 1.6, C3AI도 2.64 플러스 2.64, 포니 AI 플러스 0.3. 오늘 AI들도 좋은 흐름이 예상됩니다. 역시 어제 그제 이틀 강세가 나왔던 양자 컴퓨터들 보겠습니다. 아이온큐 마이너스 0.65, 이틀 좀 급등을 했으니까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디웨이브 퀀텀이 마이너스 0.77, 리게티 컴퓨팅 마이너스 1.45, 퀀텀 컴퓨팅 플러스 0.25, 알킷 퀀텀이 플러스 1.5. 예, 좀 엇갈리긴 하지만 약간 조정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아주 강한 흐름이 이틀 나왔기 때문에 이틀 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예, 많이 올랐죠. 어제 그저께 리게티가 30 얼마 올랐고 어제 디웨이브 퀀텀이 한 14% 정도 올랐으니까 네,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왔고, 야, 네, 뭐 상승 추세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갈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